고요한 밤 하늘에 작은 구름 하나가
바람결에 흐르다 머무는 그곳에는
길 잃은 새 한 마리 집을
찾는다. 세상은 밝아오고. 에코가 하나도 안 들어갔지? 기우는데 기우는데 수만리 먼 하늘 날아가
가엾은 작은 새는 남쪽 하늘로 그리운 집을 찾아 날아만 간다.
새 한 마리 집을 찾는다. 세상은 맞아. 기우는데. 예, 반갑습니다. 예, 아마추어 방송입니다. 지금 장비를 좀 세팅하고 있습니다. 오늘 업무가 영하 기온 한 11도까지, 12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오늘 업무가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장시 라이브방송 장비 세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9분이나 참여를 하셨네요.
집을 찾아 날아만 간다.
에코가 많이 들어갔나요? 뚜루뚜루루루. 오늘 많이 춥죠? 온도가 영하 한 11도, 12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많이 추운 날씨인데, 예, 이럴 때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감기가 와가지고 목감기가 살짝 왔어요. 오후에는 병원을 좀 잠시 가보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소리는 잘 들리나요, 지금? 6분이 시청하시는 거 지금 제가 TV로 볼 수도 있고 여기 태블릿 PC 가지고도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마이크는 지향성 콘덴서 마이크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콘덴서 마이크인데 지금 여기 마오노 쪽에 오디오 믹서기에 인터페이스 쪽으로 연결돼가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셋팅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밤 한마디 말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이 좀, 근데 밤에 자는 동안
잊고저
뭐 기침을 한다든가 그런 건 없었고요.
멀어진 그대의 눈빛
가끔 한 번씩 기침이 나오려고 그래요. 이럴 때는 빨리 병원으로 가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저 잊고저
예, 병원에 가서 빨리 치료받는 게 최고 빠릅니다. 주사 맞고 그런 게 제일 낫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옛날적으로 뭐 고춧가루에 뭐 소주에다 고춧가루 타 먹는다는 그런 거는 무식한 방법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찰을 하고, 독감이 좀 유행하고 있으니까 독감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마이크 gain 안 올려도 지금 뭐 잘 들리는지, 저는 이제 헤드셋 쓰고 있으니까 이어폰으로 확인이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크게 잘 들리는지를 모르겠어요. 댓글을 하나 주셨네요. 마크 고등학교 시절 나오는 노래? <laughs> 예, 노래음이 부드럽지 않고 좀 재즈요? 재진다 하는 겁니다. 조금 이걸 인터페이스를 조금 낮춰야 돼.
이게 그래 이게 혼자 이게 세팅이 안 되네.
흔들리는 소리에
아무래도 요 스마트폰의 유튜브에서 블루투스를 통해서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가는데, 지금 제가 기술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 조정을 좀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자꾸 실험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깨끗할 때 거기에 맞춰서 고정을 딱 시켜놓고 그때부터 이제 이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분들이 그래요. 장비가 없으면은 뭐 그냥 스마트폰 하나 들고 대충 하면 되지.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장비 싸움이에요. 장비가 좋을수록 또 그 차이에 라이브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아무래도. 뭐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취미로, 저는 취미로 해요. 취미로. 16분 지금 시청하고 계신데, 보리야 놀자 안녕하세요. 아, 처음 들렸네요. 그때 그 시절 가요. 감사합니다. 잘 들립니다. 아이고, 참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마크님, 조금 좋아졌습니다. 더 좋아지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자꾸 개인을 여기서 조정을 해야 되는데, 제 목소리 톤은 어떤가요? 제가 듣는 거하고 방송에 나가는 거하고 또 차이가 있거든요. 이것도 가까이 댈 필요 없어요. 한 멀리 띄워서 요 정도까지, 요 정도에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너무 가까이 하면 음이 깨져요. 그리고 이게 다 필요한 건데, 이게 바람 소리가 안 들어가라고 여기서 딱 부딪히면서 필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예. 마오노 거 사가지고 꽂아놨는데 괜찮아요. 이래도, 괜찮죠? 마이크는 얘하고 많이 한 30cm 정도 가까이 떨어지는 게 오히려 음파를 덜 깨거든요. 이 마이크 성능 자체가 그렇더라고요. 이게 원리가 보니까, 좀 부드럽게요? 예, 천천히 할까요? <laughs> 아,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조언을 주시는 분들이, 예, 코리아 놀자님, 예, 디테일하게, 예, 예. 지금 방에서, 여기가 침대인데 좀 비좁아요. 방이 평수가 크질 않다 보니까 좀 비좁아가지고 요 책상을 놓으니까 많이 비좁아서 저쪽에 또 들락거리는 문이 있고 그래서 방에, 예, 예. 아, 제가 댓글을 달려고 오늘, 예, 블루투스 이거를 블루투스 키보드죠. 키보드, 마우스 이런 걸 다 갖고 있는데 이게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할 줄 몰라요, 지금. 아까 해보니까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를 보고 따라했는데 연결이 안 돼요. 여기 블루투스를 꾹 눌러줬는데 깜빡깜빡 그래도 안 되더라고. 그래서 연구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5년 DJ해서 조금 압니다. 아, 15년 정도. 아, 오래 하셨네요, 15년. 그래요. 말은 편안하게 천천히, 빠르면 빠를수록 상대가 알아듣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천천히 하는 게 좋은 건데, 사람 성격이 그렇다 보니까 좀 빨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급적이면 천천히 하는 거예요. 방송 프로를 하더라도 좀 뭔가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고 잠깐이지만은 그러면서 방송을 한 게. 오늘은 이제 시험적인 방송에 음향기기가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입니다. 화성, 지금은 이제 104만의 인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인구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경기도 화성 특례시로, 용인 특례시, 경기도 화성 특례시, 한 4개인가 그럴 거래요, 경기도에. 100만이 넘어가면, 인구가 100만이 넘어가면 특례시로 이렇게 명칭이 전환이 된다고 하네요. 저도 잘 몰랐는데 1월 1일부로, 2025년 1월 1일부로 경기도 화성 특례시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지금 전철도 하나 생겼어요. 향남역이라고. 이게 가까이 있는데, 예. 음악방송 들으면서 우리 세대처럼 부드럽고 감성 있는 멘트가 없습니다.
그대 보내고 멀리
그래요? <laughs> 예.
가을새와 작별하듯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7080 세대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60년대에 태어난 사람이니까, 60년 후반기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대 떠나보내고
그러니까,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거의 이제 60을, 내일 모레 60을 바라보는 나이입니다. 이게 좀 7080 옛날에는 우리 다방에 가면, 저희들 다방에 가면 DJ LP판 틀어줘가지고 음악을 해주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눈물 나.
선글라스 멋지게 끼고.
그대 보내고 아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즘은 없는 것 같던데, 요즘은 음악방송이 자동으로 나오니까, 음악방송에서 나오기 때문에 DJ가 필요가 없죠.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물 흘러내리는
네, 그래요. 우리 마크님 고맙습니다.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긴 방송은 좀 힘들고, 제가 이제 한 거를 모니터링을 좀 한번 해보고,
지울 수 있을까?
이제 자꾸 하다 보면 방송 장비가 손에 자연스럽게 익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좀 방향이라든가 이런 걸 좀 바꿔야 될까.
어느 하루 비라도 추억처럼
침대가 이게 더블 침대다 보니까 이게 킹 사이즈다 보니까 야가 커가지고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방은 좁지.
흩날리는 거리에서
예, 그래서 방법을 못 찾았는데 이쪽으로 해놨는데 원래는 저쪽에서 이쪽으로 비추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저쪽을 쳐다보는 게 오히려 나은데 또 그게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쓸쓸한 사랑 되어 고개 숙이면 그대 우리
이래저래. 예, 그래요.
너무 아픈
오늘 벌써 11시 54분이네요. 저기 시계도 갖고 있어요. 시계도 저기 딱 보고 해야 되니까.
사랑이 아니었음.
이거 뭐 스마트폰 쳐다보고 뭐, 시계도 안 찾네. 저 11시 54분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방의 온도는 지금 23도. 제가 있는 방의 온도는 23도. 예, 23도네요. 2월 5일, 2025년. 예, 긴 방송은 힘들고 한번 또 모니터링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두 분이 이렇게 시청하고 계신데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는 이 태블릿 PC에서도 지금 연결이 안 돼요. 희한하게. 이 뭔가가,
하루하루 바람이 젖은 어깨
저는 저쪽에 미러링을 해놨으니까 제가 이쪽으로 모니터로 들어가는데 반대로 예, 태블릿 PC는 내가 볼 수가 없네요.
스친 시간들이 달래버리면
세 개를 할 수가 없는 모양이에요. 세 개를. 유튜브에서 세 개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미워져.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조금 있다가 점심 먹고 요 앞에 향남읍에 있는 병원에 가서 목감기가 왔는데 좀 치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랑이 아니었음. 이제 우리 다시는 사랑으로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시고. 아, 음악이 좋아요?
세상에
이 음악 마치는데 끝나는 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감상해 보십시오. 저도 모니터링 해볼게요.
그립던 말들도 묻어버리기 못다한 사랑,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예, 이 음악으로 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아, 7080방이 사람이 많이 없더군요. 예. 세대가 변화하니까, 세대가 변화하니까 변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어제 작업을 하는데, 저는 터널 한 60m 정도 내려가야 돼요. 지하로. 지하로. 레미콘 그 공구리, 콘크리트 그거를 레미콘에서 받아가지고 싣고 내려가서 그 신안산선 그 배수로 쪽에 공구리 다이크 작업을 하는데 기계에 그 대주는 쪽에 굴삭기가 커서 넣거든요. 근데 이 공구리가 얼어요. 얼 정도로 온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춥더라고. 그래서 어제 작업이 오전에 중단되려고 하다가 어제는 어쨌든 간에 했습니다. 밖에 계신 분들, 작업하시는 분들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많이 추워서 달달달달 떨더라고. 아우 추워, 이렇게 추울 정도니까. 예, 어제 막 타설 작업이 그래, 예, 중단이 되니 어쩌니 하다가도 했습니다. 예, 오늘은 안 되겠다 해갖고 그 현장에서 중단을 하는 바람에 하루 노는 거죠. 내일도 모르겠어요. 내일도 온도가 떨어지면 내일도 하루 더 놀 것 같습니다. 뭐 일대는 아니고 매달 매일 받는 그 일당은 아니고 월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놀아도 상관없어요. 일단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방송은 또 끌어가야 돼. 이게 안 되니까. 되면 좋은데. 감사합니다.